어, 일 장 오 절부터 시작된 하나님은 빛이시라 라고 하는, 어, 그래서 어둠에 다니지 않아야 한다는 걸, 어, 요한은 강조했습니다. 어, 하나님의 빛이시다라고 하는 것은, 어, 그냥 하나님의 속성이, 어, 빛이다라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어, 그 하나님이 빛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과 믿음의 교제, 또 사귐이라고 설명하는 믿음의 교제를 하기 위해서는 우리 역시도 빛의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어, 우리가 읽은 말씀 팔 절부터, 어, 시작된 죄가 없다라고 말하면 이라고 하는 이 말은, 어, 이들 스스로가 우리는 죄가 없다 또는 의롭다라고 주장을 했든지 아니면, 어, 이 거짓 교사, 곧 등장할 거짓 교사들이 가르친 것인지, 어, 분명하지는 않습니다. 어, 어쨌든 그 소아시아 지역에서 지금 요한이 이 복음을 전했던, 그리고 이 편지를 보내고 있는, 편지를 받는, 어, 이들 스스로가, 어, 죄가 없다라고 말한다면, 어, 그냥 흘려들을 만한 이야기는 분명히 아닙니다. 스스로 나는 죄가 없다, 죄를 짓지 않는다라고 말할 사람은, 어, 정말 손에 꼽을 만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리 착하게 살고 아무리 죄를 짓지 않고 세상의 법에 저촉함이 없이 살아간다 할지라도 어, 나는 죄인이 아니고 나는 죄가, 죄를 짓지 않는다라고 말할 사람은 어, 흔하게 볼 수 있는 일은 분명히 아니기 때문입니다. 더군다나 이 전쟁이 만연했던 로마가 계속해서 전쟁을 일으켰고 어수선한 시대에 이 죄의 문제라는 것은 확연하게 드러날 만한 그런 문제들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죄가 없다, 죄를 짓지 않는다라고 말한다는 것은 누가 보아도 참 거짓말과 같은 말이 아닐 수 없는데, 요한은 지금 그것에 대해서 말을 하려고 합니다. 일단 나는 죄가 없다라고 말하면 하나님께로 갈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은 더더욱 필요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의인을 구원하려 함이 아니라 죄인을 구원하기 위함이라고 말씀하심으로 모든 인간이죠. 아담과 하와의 유전자를 가진 모든 인간은 다 죄인입니다.
그 죄인들을 위해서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성육신하셔서 이 땅에 오신 것이고 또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거룩한 피를 흘려주신 겁니다. 어, 그런데 그것을 다 무시하는 내용이 죄가 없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 특별히 공생애를 하시면서 참 안타깝다 또는 심지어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전혀 상반된 내용이죠. 스스로 죄가 없다, 우리는 의롭다라고 말하는 그들을 향해서 사탄의 자식이라고 말한다면 너무도 충격적이고 또 그들의 입장에서는 정말 예수님을 죽여야 한다라고 하는 반감을 일으킬 만합니다. 문제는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것은 완악함 때문입니다. 회개하려고 하는 마음이 없어요. 그리고 자기들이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고 주장하는 그 안에는 정말 더럽고 추악한 것들이 가득한데 겉으로만 마치 의로운 자들인 것처럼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기도하고 금식하고 구제하는 아, 이러한 사람들은 속일 수 있을지 모르지만 결코 하나님은 속일 수 없는, 그래서 외식하는 자라고 불리었던 그들이 예수님께서 삼 년의 공생애를 마치실 때 삼 년 동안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시고 기적을 행하시고 어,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여전히 회개하지 않는 그들을 향해서 예수님은 또 한 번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하는 말씀 평가를 하셨습니다. 아, 문제는 에, 그들이 스스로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이요, 또 자기들에게만 율법을 또 전통을 또 뭐 할례를 이런 것들을 주셨다라는 것으로 인해서 어, 죄가 없다라고 주장했다는 거죠. 하나님은 결코 그들에게 의롭게 하는 방법으로 주신 게 아닙니다. 의롭게 하기 위함이 아니라 적어도 빛 되신 하나님, 하나님은 빛이시라고 하는 빛 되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게 하기 위함이었어요. 그것이 최소한 죄를 짓지 않도록 살아가는 삶이지, 어, 죄를 짓지 않고 살아갈 사람은 이 땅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구 장 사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차라리 맹인이 되었더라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어, 당시에도 그랬다면 뭐 지금은 어, 더할 수밖에 없겠죠. 어, 만약에 우리가 세상의 소리를 듣지 않았다면 죄를 덜 지을 수 있을까요? 아, 우리가 아, 세상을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볼 수 없었다면 예수님 말씀처럼 죄를 덜 지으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아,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해요. 인간의 이 근본적인 마음들은 또 사탄은 우리를 어찌하든지 어둠의 길로 끌고 가고자 합니다. 그러니까 그러한 것들이 여러 가지 면에서 우리를 어렵게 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한계를 여실하게 드러내는 그런 일들입니다. 그것을 인정하라는 얘기입니다. 요한은 우리가 죄인들이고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도무지 구원받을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구 절에 보면 죄를 부정하지 말고 자백하라고 명령하고 있는 겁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사 절의 말씀에 보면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고 말씀하신 바 있습니다. 아, 사람의 말은 이 그냥 입에서 흘러나오는 말이 아니라 사람의 말은 마음을 반영한다라고 여겼습니다. 그러니까 말이 곧 그 사람이란 얘기죠. 어떠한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을 판단할 수 있다는 그런 이야기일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사람의 말이 심판의 날에 오히려 그 사람을 정죄할 수 있고 죄가 없다 할 수 있을 것을 말씀하심으로 우리의 말이 단순히 그냥 얼마든지 쉽게 말할 수 있어요. 또 가장 많은 우리의 몸 가운데 가장 많이 사용하는 신체의 한 부분이라고도 말할 수 있을 겁니다. 그렇게 가장 많이 사용을 하는 말이 곧 그 그냥 말이 아니라 그 사람 또는 그 사람의 생각, 그 사람의 마음이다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은 강조하셨습니다. 이들이 말하는 죄가 없다라고 하는 것은 그냥 농담하듯이 던지는 말이 아니라 그들의 생각, 그들의 마음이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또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않겠다라고 하는 담을 치는 겁니다. 죄가 없다라고 하면 뭐 자기들은 처음부터 빛이란 얘기일 것이고 또 의의 자손이란 얘기일 겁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십자가에 대해서 그들은 더 이상 들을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말하면, 우리가 죄가 없다라고 말하면 그것은 오히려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우리를 향하여 죄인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죄가 없다고 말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는 것이 아니냐. 그러면 결코 빛이라고 하는 하나님과 믿음의 교제, 사귐은 있을 수 없다. 정말 하나님과의 사귐을 원한다면, 그리고 믿음의 교제를 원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여야 된다. 그 시작이 나는 죄인이다라고 하는 것이 시작이 되어야, 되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어, 야고보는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라고 말하며 특별히 어, 죄를 서로 고백하라고 말합니다. 아, 이 말은 사람의 그 평가를 누구를 위해서 기도한다 라고 하는 것이 어, 나보다 나은 사람, 음, 그 사람에게 기도를 받으려고 해요. 어, 그래야 그 사람, 나보다 나은 그 사람의 그 영향력이라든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힘이 나에게 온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면 뭐 어저께 잠깐 말씀드렸지만 병이 들거나 또 가난하거나 누가 그런 사람에게 기도를 받으려고 하겠어요? 사람의 겉모습을 보고 사람의 그 어떠한 성취한 것을 보고 그 사람을 평가하고 그 사람의 능력이나 그 사람의 은혜가 나에게 오기를 임한다면 그것은 결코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통해서 사람을 평가하지 말라는 거죠. 그래서 서로 서로 죄를 고백하고 위하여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 가운데 믿음의 역사를 이루어 주실 것을 야고보가 강조했습니다. 죄를 고백하는 것 또는 죄를 자백하는 것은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당연한 것입니다. 우리는 죄인이었고 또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는 자들이었어요. 이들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이들은 당연히 유대인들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들의 생각 자체가 마치 하나님의 백성 또는 의로운 자들이라고 그들이 여긴다면 그들 스스로 내린 결정은 아니었다라고 봅니다. 유대인들이 자기들 말을 들으면 자기들이 가르쳐 줄 테니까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또 자기들을 따르면 죄가 없다라고 가르쳤을 게 분명합니다.
아, 그러니까 그것이 얼마나 매혹적이겠어요? 어, 내가 행함으로 만약에 구원을 받는다면 어, 그것처럼 매혹적인 일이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처음부터 우리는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어, 이렇게 시작한다라는 것은 어, 참 우리를, 우리의 가치를 어, 무의, 무의미하게 만드는 것에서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히려 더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보다 아, 내가 이렇게 하면 의롭게 될 수 있고 이렇게 하면 죄가 없다라고 가르치는 것이 더 그들에게는 매혹적으로 들렸을지 모릅니다. 어, 새벽에 이렇게 오다 보면, 음, 저희 집에서 이렇게 나와서 교회를 향해서 오다 보면 성당이 하나 있죠. 근데, 어, 오늘이 월요일이고 목요일쯤인 것 같아요. 월요일, 목요일 날인가? 어, 매주 월요일은 또 아닌 것 같고, 이렇게 교-, 그 성당이 환하게 이렇게 불이 켜져 있을 때가 있어요. 근데 만약에 그 시간에 새벽 기도를 한다면 차가 좀 움직였어야 되고 사람도 좀 들락날락 해야 되는데 그런 건 아무것도 없고, 어, 그런 거는 거의 볼 수 없고, 음, 불이 켜져 있어요. 보통은 안 켜져 있거든요. 이 시간에. 그 궁금해요. 새벽 그 따로 정해진 날짜가 있어서 그 정해진 날짜에 새벽 미사가 있는 건지. 근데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언뜻 드는 생각은 만약에 그 새벽 미사가 소중하면 매일 해야 되잖아요. 매일 해야 되는데 그걸 누가 정한 거예요? 이날 해야 되고 이날 해야 되고. 그 혹시 그 장례를 할 때 보통 이렇게 입관이라고, 우리가 보통 입관 예배라고 말하는 그 입관하는 그 일반 장례식에도 입관하는 날짜가 있어요. 그 입관하는 날에 목사님에게, 목사님이 와서 이제 믿는 분은 아닌데, 가족, 가정이 믿는 분은 아니에요. 돌아가신 분이 이제 어머니가 예수님을 믿다가 돌아가신 분이고 자녀들은 믿지를 않아요. 믿음이 없는 자녀들인데 이 자녀들이 목사님에게 입관 예배를 좀 드려달라고, 그날이 마침 주일인데 입관 예배를 드려달라고, 입관을 좀 진행해달라 그러는 거예요. 예배가 아니라 입관을 진행해달라 그러는데 꼭 열한 시에 와서 해달라는 거예요. 열한 시는 모를까요? 예배가 있는 날이 아니라 주일이고 예배가 있는 날인데 왜 꼭 열한 시에 와서 해달라 그럴까요?
그래서 그 목사님이 그렇게 얘기했답니다. 이 열한 시, 그들이 말하는 열한 시가 그, 그 신, 영혼이 임하는 시간이래요. 누가 이렇게 정한 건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 열한 시라고 하는 시간이 그 영혼이 여기 떠나가기 전에 그 영혼이 임하는 시간이 열한 시래요. 그래서 목사님이 이제 그 얘기를 어디서 들었나 봐요. 그래서 그분들한테 이야기했답니다. 다섯 시도 있잖아요. 다섯 시도 있잖아요. 이 말은 그들은 그 영혼이 임하는 시간이 두 번이래요. 오전에 열한 시, 오후 다섯 시. 이게 두 번 온답니다. 두 번. 그래서 열한 시는 제가 교회에서 예배 드리는 시간이니까 다섯 시도 있지 않습니까? 다섯 시에 가겠습니다. 그랬더니 아무 말도 안 하고 알겠습니다. 그러더래요. 아, 그러면서 이제 하는 이야기가 우리나라에 기독교가 들어와서 열한 시에 예배를 드렸잖아요. 주일날 열한 시. 그 열한 시가 아마 그런 영향이 없지 않아 있을 것이다. 한국에 이, 그, 이 귀신들에 관한 막 많았잖아요. 근데 그 귀신들이 임하는 시간들이 열한 시였다는 거죠. 그래서 의도적으로 선교사님들이 우리나라에 왔을 때 열한 시 거기 못 가도록 열한 시에 예배를 드렸다라고 하는 내용이 있답니다. 누가 만들었을까요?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예? 영혼이 열한 시에 오고 다섯 시에 오는 게 어디 있겠어요? 진짜 영혼이면 아무 때나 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보이기 위해서, 어? 마치 우리가 이렇다라는 걸 보이기 위해서 하는 그 외식적인 것에 대해서 예수님은 굉장히 불편해하셨고 또 그들에 대해서 아주 강력한 경고와 책망을 하셨습니다. 죄가 없다라는 것은 그냥 하는 말, 농담으로 받아들일 일이 분명히 아니에요. 아, 그냥 이 말 한마디면 사실 더 이상 듣고 싶지 않습니다. 더 이상 당신의 말은 무의미합니다라고 말하는 거와 똑같아요. 그런데 요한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아, 우리는 죄가 없다 말하는 그들을 향해서 아, 다시금 그들이 예수님의 복음을 받아들이게 하기 위해서 사실은 이 편지를, 이 말씀을 그들에게 보낸 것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죄를 고백하는 것은 자존심이 상하거나 부끄러운 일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을 인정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인정하는 정말 은혜로운 것이다. 그래서 내가 죄인이라고 여겨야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것이고 하나님의 도우심, 특별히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다시 오심을 인정하는 것이고 여기서부터 진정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요한은 이 말씀 속에서 강조하고자 합니다.
어, 죄를 이길 수 없다. 아, 나는 죄를 이길 수 없다라고 하는 나의 부족함이 사실 우리를 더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가게 하지요. 나의 연약함이 없었다면, 인정하지 않는다면 우리 하나님 앞에 이렇게 이 시간, 이 새벽에 나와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지 않을 겁니다. 부족함을 알기에 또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이 있기에 이 새벽에 나오게 된 거라고 생각합니다. 부족함이 문제가 아니라 나의 부족함을 하나님께 가지고 나온다면 이거야말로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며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이 새벽에도 우리의 부족함 또 우리의 간구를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귀하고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